백팔 번 로그 삼의 x가 이십인 양수 x에 대해서 어, 이거라고 할 때 어, 천 알파의 값을 구하시오. 알파가 이제 소수니까 어, 여기에서 일단 x는 뭐가 되지? x는 x는 삼의 이십 제곱이지? 어, 그러면 어, 로그 x분의 일, 여기 로그 x분의 일이라고 쓰니까 로그 x분의 일은 얘는 로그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어, 그치? 얘는 뭐가 되겠어? 로그 삼의 마이너스 이십 제곱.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이십 앞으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로그 삼 이렇게 되고, 자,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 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점 칠칠일 해주니까 이, 이 칠은 십사, 이 칠은 십사, 십오, 이, 사, 팔, 구, 마이너스 구 점 오사이 이렇게 되겠지. 그치? 다시 한번 쓰면은 얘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영 점 오사이. 그치? 그럼 얘는 뭐가 되냐? 얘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오사이 해주면은 마이너스 십 더하기 영 점 팔, 구 빼기 사는 오, 구 빼기 오는 사, 영 점 사오팔 이렇게 되겠지. 얘는 영 점 사오팔이야. 그래서 누가? 알파가 영 점 사오팔이 된다. 따라서 문제는 우리는 뭘 구하려고 하지? 우리는 천 알파, 그치? 천 알파니까 얘는 사백오십팔이 되겠지. 백구 번 로그 십이의 정수를 x, 소수를 y라고 할 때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로그 x, 로그 십이, 로그 십이는 정, 아니 일 점 얼마가 되겠지. 로그 십이 일이고 로그 백이 이니까 로그 십이는 일 점 얼마야? 따라서 x는, x는 뭐가 되냐? x는 일이 될 것이고 소수를 y라고 했으니까 어, 얘는 일 플러스 y라고 쓰고 y는, y는 뭐가 되냐면은 로그 십이 마이너스 일이야. 다시 한번 쓰면은 y는 로그 십이 마이너스 로그 십. 그래서 y는 로그 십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지. 그치? 어. 근데 우리 구하려고 하는 것은 예지에 십의 x제곱 더하기 십의 마이너스 y제곱. 십의 x제곱이니까 x가 일이고 십의 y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뭐가 되겠어? 십분의 십이. 다시 한번 쓰면은 십 더하기 십의 지수의 로그 십분의 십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치? 얘는 십 더하기 얘는 로그, 아니 로그가 아니라 십의 십에 여기는 로그 십이분의 십. 그럼 누구하고 누구하고 얘랑 얘랑 바꿔줄 수 있겠지. 그치? 그럼 뭐가 돼? 십 더하기 십이분의 십. 로그 십이니까 일이니까 어, 얘는 약분하면 몇 분의 몇이야? 육분의 오니까 여기는 육분의 육십오. 정답은 육분의 육십오가 된다. 백십 번 로그 A에 대하여 A의 오십 제곱이 육십칠 자리 정수일 때 A의 이십 제곱은 몇 자리 정수인지 구하시오. 자, A의 오십 제곱이 육십칠 자리라고 했으니까 자, 로그, 로그 A의 오십은 육십육 플러스 알파. 여기 알파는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쓰니까 육십육부터 뭐가 됐, 뭐가 되는 거야? 로그 A의 오십 제곱 작다 육십칠 이렇게 되겠지. 그치? 어, 다시 한번 쓰니까 이 오십, 이 오십은 앞으로 나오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은 육십육, 여기는 이십 로그 A, 여기는 육십칠 이렇게 되겠지. 양변을 이십으로 약분해주면은 얘는 뭐가 되겠어? 이십분의니까 이로 약분하면 십분의인가? 십분의 삼십삼, 여기는 로그 A, 그치? 여기는 이십분의 이십분의 육십칠 이렇게 되겠지. 내가 이해 갔어? 어, 이십이 아니라 오십이구나. 오십. 이십이 아니라 오십. 오십, 그냥 오십이라고 써야겠다. 오십이라고. 여기는 오십이 되겠지. 여기 오십분의 육십육, 여기도 오십분의 육십칠 이렇게. 그치? 어. 근데 우리 구하려고 하는 것은 뭘 구하려고 하냐? A의 이십 제곱이 몇 자리 정수냐? 이 말은 로그 A의 이십, 즉 이십 로그 A 이거의 정수 부분을 구하면 끝나. 정수 부분. 그치? 이것이 몇 점인지 구하면 되겠지? 근데 로그 A의 범위가 이거야. 우리는 이십 로그 A를 구하려고 하니까 여기에서 양변에 이십을 곱해. 그럼 뭐가 되겠어? 이십 곱하기 오십분의 육십육. 여기는 이십 로그 A. 여기는 이십 곱하기 오십분의 육십칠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약분되고 여기도 영 약분되고 여기는 오분의 오분의 백삼십이. 여기는 로그 A, 이십 로그 A. 여기는 이십 로그 A가 되고 이십 로그 A, 여기는 오분의 어, 이 칠은 십사, 이 육 십이, 백삼십사. 그치? 그럼 이쪽은 뭐가 되지? 이쪽은 어, 약분해 주니까 오, 이십, 오, 육, 삼십, 이십육 점 사 이렇게 되겠지? 어, 오른쪽은 어, 오, 이십, 오, 육, 삼십, 어, 팔 이렇게. 그러면 로그, 아, 이십 로그 A는 얘는 이십육 점 얼마가 되겠지? 그치? 정수 부분이 이십육이지? 따라서 우리 구하려고 하는 거 얘는 이십칠 자리 정수가 된다. 백십일 번 로그 x가 이와 삼 사이이고 이거의 소수 부분과 이거의 소수 부분이 같을 때 양수 x의 값을 구하래. 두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이 같다. 그럼 두 개를 뭐 했을 때? 뺐을 때. 로그 x의 네 제곱은 사 로그 x고 여기 로그 x의 제곱은 이 로그 x야. 이걸 뺐어? 이게 뭐가 돼야 돼? 정수가 돼야 돼. 그치? 즉 이 로그 x, 이 로그 x가 뭐가 돼야 돼? 정수가 돼야 돼. 오케이? 여기에서 여기에서 양변에 이를 곱하면은 여기는 사, 여기는 이 로그 x, 여기는 이를 곱하니까 육 이렇게 되겠지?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 정수는 뭐가 돼? 오밖에 없지. 오. 얘는 오가 된다. 그럼 로그 x는 로그 x는 몇 분의 몇? 이분의 오. 그럼 x는 밑이 십이니까 십의 이분의 오제곱 이렇게 되겠지. 백십이 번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이일 때 이거의 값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로그 x의 정수가 이라는 말은, 자, 로그 x는 이 플러스 알파, 여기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즉 로그 x가 로그 x가 어, 이와 삼 사이야. 오케이? 근데 문제는 문제는 뭐냐? 자, 이거의 값이 정수래. 그럼 이거의 값은 뭔데? 얘는 삼 로그 x고 뒤에는 이 로그 x니까 두 개 더하니까 오 로그 x가 정수가 되는 거야. 오 로그 x가 정수. 그럼 자, 여기서 양변에 얼마를 곱할 거냐? 오를 곱할 거야. 오. 오를 곱해보면은 여기는 십. 그치? 오 로그 x. 여기는 오를 곱했으니까 십오. 따라서 오 로그 x가 될 수 있는 것은 정수니까 십이 될 수도 있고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이렇게 되겠지. 그럼 로그 x는 오로 나눠주니까 이, 여기는 오분의 십일, 여기는 오분의 십이, 그 다음은 오분의 십삼, 그 다음은 오분의 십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는 밑이 십이니까 여기는 십의 제곱, 또 십의 오분의 십일 제곱, 또 십의 오분의 십이 제곱, 십의 오분의 십삼 제곱, 십의 오분의 십사 제곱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x의 개수 몇 개? x의 개수는 다섯 개가 된다. 백십삼 번 어떤 상품의 수요량 D와 판매 가격 P 사이에는 로그 D는 로그 C 마이너스 이거인 관계가 성립한다고 한다. 이 상품 판매 가격이 피 원, 사 피 원일 때의 수요량을 각각 디 원, 디 투라고 할 때 어, 이것이다. 이때 K를 구하래. 즉 피 원일 때, 피 원일 때 어, 수요량이 디 원이고 사 피 원일 때, 사 피 원일 때 수요량이 디 투고. 그치? 어, 그러면 얘를 한번 써볼게. 이거를 한번 써보면은 로그 로그 디원은 얘는 로그 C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로그 피원, 아, 피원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두 번째 로그 디투는 로그 C 마이너스 삼분의 일 로그 사 피원 이렇게 될 거야. 오케이? 근데 문제가 디원분의 디투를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 디원분의 디투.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로그에서 뺄셈은 뭐니까? 뺄셈은 어, 나눗셈이니까 이거 두 개를 뺄 거야. 두 개를 뺄 거야. 그럼 로그 디투 마이너스 로그 디원이니까 얘는 로그 디원분의 디원분의 디투가 되고 요거 두 개는 뭐가 되고 사라지고 여기 뒤에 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로그 사 피원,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삼분의 일 로그 어, 피원 이렇게 되겠지. 피원 이렇게. 그럼 뒤에 거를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묶어주면은 로그 사 피원 마이너스 로그 피원 이렇게 되고 다시 한번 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로그 뭐분의 뭐? 피원분의 사 피원 하니까 뭐가 되겠어? 사 이렇게 되겠지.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로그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 뭐가? 얘가. 그렇지? 로그 디원분의 로그 디원분의 디투가 로그 디원분의 디투가 이거라고. 누구랑 누구랑 같아야 돼? 여기서 얘랑 얘랑 같아야겠지? 따라서 따라서 디원분의 디투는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 즉 k는 k는 뭐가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구나. 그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네. 잘못 썼구나 이걸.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음, 삼분의 이지? 여기가 삼분의 이. 잘못 썼지? 삼분의 이. 여기도 이분의 삼이 아니라 여기가 삼분의 이가 돼야지. 여기가 삼분의 이. 여기까지 오케이? 어, 따라서 어, k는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된다. 백십사 번 로그 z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이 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이고 이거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이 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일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로그 z가 있지. 로그 z. 로그 z가 있어. 이걸 뭐라고 할까? n 플러스 알파라고 할게. 여기서 알파는 영과 일 사이의 소수. 오케이? 근데 이거의 두 근이 이거의 두 근이 어, 이거랑 이거래. 그러면 자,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n 플러스 알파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a고 n 알파, n 알파는 a분의 c니까 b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결국 두 번째는 로그 z분의 일. 로그 z분의 일은 로그 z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즉 마이너스 로그 z. 그치? 마이너스 로그 z는 마이너스 로그 z는 로그 z가 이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알파야. 근데 이 마이너스 알파는 상용 로그에서의 소수가 될 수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 즉 이거하고 이것이 누구의? 이거의 두 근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럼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야 더하기 야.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알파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 즉 n 플러스 알파는 a 이렇게 되고, 두 번째 두 근의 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알파는 a분의 c, a분의 c 하니까 b 마이너스 이분의 삼, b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된다. 이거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n 플러스 n 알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파는 b 빼기 이분의 삼. 근데 n 알파가 b야. n 알파가 b. n 알파가 b니까 bb 사라지고, 그치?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만 써주면은 마이너스 n 플러스 알파는 마이너스 일 넘어가니까 플러스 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마이너스 n 플러스 알파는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해줘야겠지? 오케이? 어, 그럼 뭐가 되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인 거야? 음, 자, 여, 여, 여기까지 맞지 이거? 그렇지 않으 소수가 될 수 없으니까. 어, 이게 아니구나. 맞지? 어, 그러니까 맞구나. 요거 요거 해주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n이 마이너스 일이고 알파가 이분의 일이니까 n은 일, 알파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근데 문제는 뭘 거라고 해서 a와 b. 그럼 a는 뭐지? a는 a는 n 플러스 알파니까 a는 어, a는 n 플러스 알파 얘랑 얘랑 더해주면은 이분의 삼. B는 n 곱하기 알파니까 얘랑 얘랑 곱하니까 이분의 일. 끝났지. A는 이분의 삼, B는 이분의 일이다. 이해가지? 백십오 번. 이거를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열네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얘는 자, 얘를 소수로 할 때 소수점 아래 열네 번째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수가 나온다. 그럼 로그 오분의 삼의 n제곱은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알파지. 알파는 영과 일 사이의 소, 어, 영과 일 사이의 소수 이렇게 되겠지? 어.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마이너스 십사보다는 크고 로그 오분의 삼의 n제곱 작다 마이너스 십삼 이게 된다는 소리야. 내가 오케이? 그럼 n이 앞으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십사, 여기는 n 로그 오분의 삼, 여기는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되겠지. 그치? 다시 한번 쓰면은 마이너스 십사, 여기는 n하고 로그 오분의 삼은 로그 삼 마이너스 로그 오야. 여기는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뒤에 로그 삼 마이너스 로그 오, 로그 삼 마이너스 로그 오니까 로그 삼이 영 점 사팔이지? 로그 오는, 자, 로그 오는 로그 몇 분의 몇이지? 이분의 십이야. 그럼 일 마이너스 로그 이니까 일에서 영 점 삼을 빼니까 영 점 칠이야. 그러면은 얘는 영 점 삼에서 어디에서? 아니, 로그 삼에서 어, 로그 오를 빼니까 영 점 칠 빼기 영 점 사팔 빼니까 이, 육, 영 점 이이야. 자, 마이너스 십사, 여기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이 엔, 여기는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음, 전체를 누구로? 영 점 이이로 나눠줘. 마이너스 영 점 이이로. 그 전에 먼저 백을 곱해. 그럼 마이너스 일사영영, 여기는 백을 곱하니까 이십이 엔 이렇게 되겠지. 여기는 마이너스 일삼영영. 전체를 이십이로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이십이로, 그러면은 여기는 칠백 부등호 바뀌고 여기는 n 뭐가 되겠어? 십일분의 육백오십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다시 한번 쓰면은, 자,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써보면은 어, 십일분의 육백오십 보다는 크고 n이 작거나 같다 십일분의 칠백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어, 여기에 들어가는 뭘 구하라는 거야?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야. 됐어? 어, 요가 뭐가 되죠? 이것은? 십일분의 육백오십 해봐. 나눠봐. 그러면 오십구 점 얼마가 나올 거, 나오고지? 나오거든? 이렇게. 어, 요것도 해보면은 육십삼 점 얼마가 나올 거야. 그치? 어, 그러면은 n은 될 수 있는 것이 자연수니까 육십, 육십일, 그치? 또 육십이, 육십삼까지. 어, 자연수의 개수 몇 개? 네 개가 된다. 백십육 번. 자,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이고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 어, 이거 일 때 이거의 정수는, 정수 부분은 A 자리 수이고 최고 자리 숫자는 B다. 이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 자, 이거의 정수가 A라고 했지. 이거의 정수가 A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자, 로그 어, 이십칠의 백 제곱 나누기 오의 이백 제곱을 해볼게. 오케이? 이것이 몇 점인지 일단 구해야 하니까 해보면은 얘는 어, 이십칠은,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로그, 얘는 로그 삼의 삼백 제곱 나누기 오의 이백 제곱이지. 그럼 삼백이 밖으로 나오고 로그 삼 마이너스 이백이 밖으로 나오고 로그 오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삼백 곱하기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 마이너스 이백 곱하기 로그 오는 로그 오는 로그 이분의 십이니까 일 마이너스 로그 이, 얘는 뭐가 돼? 일에서 영 점 삼공일공 빼니까 영 점 육구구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백 곱하기 영 점 육구구 이렇게 된다. 오케이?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사십칠 점 칠일, 얘는 이 곱하기 육십구 점 구, 육십구 점 구 하면 되겠지? 어, 해보면은 이게 뭐가 나오냐면은 대략 어, 삼 점 삼삼이 나와. 오케이? 즉 무슨 말이냐? 이거의 정수 부분이 삼이야. 오케이? 그럼 얘는 몇 자리 자연수? 얘는 몇 자리 자연수? 네 자리 자연수가 된다. 오케이? 자, 그리고 삼 더하기 영 점 삼삼이니까 이 뒤에 있는 소수 부분 영 점 삼삼은 로그 이보다는 크고, 그치? 로그 삼보다는 작지. 그치? 어. 로그 이보다는 크고 뭐가 영 점 삼삼 작다 로그 삼. 로그 삼 이렇게 되겠지. 똑같이 얼마를 더해줘? 삼을 더해줘. 삼 더하기 로그 이, 여기는 삼 점 삼삼, 여기는 삼 더하기 로그 삼. 그치? 이것도 많이 했지? 이 삼은 십의 세제곱이니까 어, 로그 이 곱하기 십의 세제곱, 여기는 삼 점 삼삼은 예 로그 로그 이십칠의 백 제곱 나누기 오의 이백 제곱, 여기는 삼 곱하기 로그 로그 음, 로그 삼 곱하기 십의 세제곱. 그치? 따라서 얘는 얘와 얘 사이가 되겠지. 이 곱하기 십의 세제곱보다 크고 이십칠의 백 제곱 오의 이백 제곱, 여기는 삼 곱하기 십의 세제곱, 즉 이천보다는 크고 삼천보다는 작으니까 얘는 이하고 여기에 뭔가가 오는데, 그렇지? 어떤 숫자인가가 올 거 아니야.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이거의 최고차 계수는 어, 최고차 숫자는 이다. 이. 어, b의 값은 이다. 문제는 뭘 물어보는 거지? a, b를 물어보는 거니까 사 곱하기 이는 뭐가 돼? 팔, 이. 백십칠 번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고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의 합이 사분의 삼일 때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을 구하시오. 자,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니까 로그 x 여기 로그 x는 삼 플러스 알파야. 알파는 영과 일 사이의 수. 그치? 자, 로, 어, 또 로그 루트 x? 로그 루트 x는 뭐지? 로그 어, 루트 x는 어, x, 루트 x는 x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로그 x가 되겠지? 이분의 일 로그 x. 그치? 이분의 일 로그 x가 되겠지? 얘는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알파, 즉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알파 이렇게 되겠지. 이해갔어? 근데 문제는 뭐냐? 이거와 이거의 소수 부분의 합, 얘랑 얘랑 더한 거, 그것이 얼마래? 사분의 삼이래. 그치? 아, 알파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알파, 얘가 사분의 삼. 그러면은 알파하고 이분의 알파 더하니까 이분의 삼 알파고 얘는 사분의 이네. 빼주니까 사분의 일. 그치? 따라서 알파는 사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삼분의 이 약분해 주니까 알파는 육분의 일. 그치? 알파가 육분의 일이야. 근데 문제는 뭘 구하라고 하냐? 문제는 루트 x의 소수 부분, 즉 이 동글뱅이 친 거, 이거의 값을 구하래. 얘는 얘는 이분의 일 더하기, 자, 알파가 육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알파는 십이분의 일. 그치? 따라서 십이분의 육에다가 일을 더하니까 십이분의 칠. 정답은 십이분의 칠이 된다. 백십팔 번. 일정한 온도에서 어떤 세균의 수는 두 시간마다 세 배가 된대. 이 세균을 일정한 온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배양하면 세균의 수가 엑스배가 된다고 할 때 x는 몇 자리 정수인지 구하시오. 그랬지? 자, 두 시간마다 세 배니까 한 시간에는, 한 시간에는 루트 삼 배가 되겠지. 그치? 그래야 두 시간이 되면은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세 배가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이런 식으로 사십팔 시간, 어, 사십팔 시간이 지났어. 그럼 루트 삼의 사십팔 제곱이니까 삼의 이십사 제곱이야. 그치? 어, 이것은 엑스배래. 이것은 엑스배. 그치? 즉 x를 구하라는 소리지. 삼의 이십사 제곱을 구하래. 오케이? 어, x는 몇 자리 정수냐고 했구나. 어, 그러면 로그 삼의 이십사 제곱은 몇 점이냐? 그 몇을 구하면 끝나겠지? 음. 자, 로그 삼의 이십사 제곱은 이십사 곱하기 로그 삼 하면 이십사 곱하기 영 점 사팔이 되겠지. 그치? 그럼 사십팔하고 이십사를 곱하니까 사팔은 삼십이, 사 삼십이 십구, 이팔은 십육, 이사팔 구 하니까 이, 오, 십일, 십일 점 오이가 되겠지. 십일 점 오이. 그치? 즉 이것은 십일 점 오이야. 그러면 얘는 몇 자리 자연수? 따라서 열두 자리 자연수가 된다.